안녕하세요. 또박또박 천천히 또천 한자 중국어입니다. 오늘은 중국의 아이들이 가장 먼저 접하는 유네스코 세계 아동 도덕교육 시리즈 삼자경 첫 번째 부분 교육과 학습의 중요성 마지막 시간으로 공부하는 방법과 순서에 대해 한자 한자 또박또박 천천히 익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이죠. 手 근설음입니다. 手 사성 孝 孝 또 사성 티 티 또 사성 츠 츠 사성 见 见 이성 W는 우 발음이죠. U니까 예. 원, 원 일성 즈, 즈 근설음입니다. Z, H, S, H, C, H 예, R. 요거는 삼성 모, 모 사성 근설음 슈, 슈 근설음 이성 시, 시 삼성 모, 모 이성 원, 원 手 孝 替 侧 见 원 知 모 树 시 모 원 手孝替侧见 원知 모树 시 모 원 수효제 차견문 지모수 식모문 수효제 차견문 지모수 식모문 手孝替手孝替手 머리 숫자죠. 머리 숫자는 머리라는 뜻도 있고 먼저 우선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여기서는 手 먼저 우선적으로 孝替이 부분은 우리 같이 공부하고 있는 제자규에 나오는 이야기죠. 그죠? 예, 孝, 효도 효자, 티, 공경할 제자. 근데 이게 두 개를 한꺼번에 이렇게 읽어줄 때는, 한 단어로 할 때는 반사성, 사성이 되겠습니다. 孝, 티, 효도 효자, 공경할 제자. 그러니까 부모님께 효도를 하고 웃어른을 공경하며, 이게 사람이 살아가는 기본이죠. 먼저 웃어른, 부모님께 효도를 하고 웃어른을 공경하며, 츠, 젠, 원, 츠, 젠, 원, 츠, 버금차자 다음이라 그랬죠. 그러니까 수석, 차석 이렇게 으뜸이라는 뜻이고 이거는 다음이라는 뜻입니다. 버금 간다고 하죠. 비슷한 수준인데 조금 떨어지는 게 버금 가는 겁니다. 다음으로 젠, 원, 젠은 볼견자, 간체자, 본체자 간단하게 차이가 나죠. 그리고 들을 문자, 들을 문자는 앞 문문자가 요렇게 써져 있습니다. 예, 들을 문자. 그러니까 견문을 넓히는데, 우리가 많이 견문이란 말 많이 씁니다. 그죠? 중국에서도 지엔원 하면 견문입니다. 우리말로 견문하면 같은 뜻입니다. 그러니까 중국어로 읽으면 중국어, 우리말로 읽으면 우리말이 되는 겁니다. 자, 견문은 뭐죠? 견은 눈으로 보는 겁니다. 그죠? 눈으로 보면서 익히는 것. 문은 귀로 들으며 익히는 것. 이것이 견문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부모님께 효도하고 웃어른을 공경하며, 이런 기본적인 마음을 가지고, 그리고 눈으로 보고 귀로 들으면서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견문을 넓히는 거죠. 그 다음에 즈모수, 즈모수, 즈 알지자입니다. 알지, 모, 아무 모자, 수, 헤아릴 숫자, 숫자라는 뜻도 있죠. 그죠? 그러니까 어떠한 수, 수식, 계산하는 법을 알고 계산을 할 줄 알아야 되고, 시, 모, 원, 시, 모, 원. 이때는 이제 모수, 모문이니까 반삼성이 되고, 이것도 반삼성이 되는 거죠. 그죠? 모, 원, 시, 알아야 한다. 익혀야 한다. 무엇이죠? 자, 알식자. 예. 시, 모, 아무 모자, 원, 그럴 무자, 어떠한 필요한 문장들을 익혀야 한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나오는 말이 知识 하면 뭐죠? 지식입니다. 그죠? 知识 한자를 알면 이렇게 단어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知识 어떠한 知 모수 어떠한 수식 계산을 하는 법을 知 알고 해석 순서 아시겠죠? 2번, 3번, 1번. 识 모, 원 알아야 한다, 익혀야 한다. 어떠한 문장, 살아가는데 필요한 어떠한 문장들을 익혀야 한다. 먼저 계산을 할 줄 알아야 되고 판단력이죠. 그리고 문장을 하면서 처세를 제대로 해야 되는 겁니다. 手孝悌策见文知谋术识谋文手孝悌策见文知谋术识谋文 수효제 차견문 지모수 식모문 수효제 차견문 지모수 식모문. 수효제 수 먼저 효 부모님께 효도하고 제 웃어른을 공경하며 차 다음으로 견 문 눈으로 보고 문 귀로 들으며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지모수 지 알아야 한다. 배워야 한다. 지식을 알아야 한다. 모수 어떠한 수식 즉 계산하는 법을 알고 식 모문 식 배워야 한다. 알아야 한다. 모문 인생에 도움이 될 만한 문장들을 배워야 한다. 지금까지 우리 보배들의 교육과 학습의 중요성에 대해 공부를 하였는데 다음 시간부터는 사람이 살면서 반드시 알아야 할 상식, 즉 중국 문화상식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알고 이야기를 할 수 있다면 중국 상류층과의 교류에 큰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곧 성공으로 이어지는 지름길이 되는 거죠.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